수진 동무, 좋은 소식이야. 당 간부 동무께서 동무를 눈여겨보셨어. 다음 달에 혼인 날짜가 잡혔으니 몸가짐을 단정히 하도록 해. 2018년 10월 어느 날 고아원 원장실에 호출당해 들은 말입니다. 상대는 50대 당 간부이고 저는 두 번째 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얼굴도 본 적 없는 사람과의 결혼. 하지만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 거부하는 순간 저는 반동분자가 되는 거였으니까요. 고아원에서 자란 제게 선택권은 없었습니다. 부모도 연줄도 없는 저 같은 여자는 당의 명령을 따라야만 했습니다. 조국을 위해 헌신하라는 그들의 말은 실제로는 제 인생을 누군가에게 넘기라는 뜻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북한 인권 문제를 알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날 저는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원장실을 청소하다 우연히 발견한 서류 뭉치. 거기엔 고아원 여성 동무들의 명단과 금액이 적혀 있었습니다. 중국 브로커에게 넘길 명단이었죠. 그리고 제 이름도 거기 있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당 간부와의 결혼도 중국 브로커 명단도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요. 제가 결혼을 거부하면 인신매매로 넘어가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고아원 여성들은 그렇게 이용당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지옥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목숨을 걸고라도 탈출해야 한다고. 그게 제가 인간으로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으니까요. 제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시려면 북한 고아원이 어떤 곳인지 아셔야 합니다. 저는 3살 때 부모님을 잃었습니다. 아버지는 탄광사고로, 어머니는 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친척도 없었던 저는 청진시 국가고아원에 보내졌습니다. 고아원 생활은 군대와 비슷했습니다. 새벽 5시 기상, 김일성과 김정일 초상화 묵념, 체조, 그리고 하루 종일 노동. 어린 시절엔 옥수수 농장에서 일했고 15살부터는 방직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학교는 일주일에 2번, 그것도 사상교육이 전부였습니다. 조국이 키워준 은혜를 잊지 말라. 원장이 항상 하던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벌어들인 돈이 간부들 주머니로 들어갔습니다. 방직 공장 임금은 한 달에 중국 돈으로 12위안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1,500원 남짓이었습니다. 그것조차 제대로 받지 못했습니다. 고아원에는 저를 포함해 25명의 성인 여성이 있었습니다. 모두 20살에서 25살 사이. 결혼할 나이가 된 우리를 위해 고아원은 배려를 했습니다. 당에서 배우자를 찾아주겠다는 거였습니다. 처음엔 좋은 일인 줄 알았습니다.
북한에서 고아 출신 여성이 결혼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출신 성분이 나쁘다고 여겨지니까요. 하지만 곧 알게 되었습니다. 당에서 소개해주는 배우자는 대부분 나이 많은 남성이거나 장애가 있거나 처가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요. 제 선배 언니 한 명은 60살 된 당 간부에게 시집갔습니다. 그 간부에겐 이미 성인 자녀가 셋이나 있었죠. 언니는 사실상 가정부이자 간병인이 되었습니다. 언니가 고아원에 면회를 왔을 때 보니 언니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눈빛이 죽어 있었죠. 또 다른 동료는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원장은 중국 친척 집에 갔다고 했지만 고아인 그녀에게 중국 친척이 있을 리 없었습니다. 우리는 속삭였습니다. 브로커한테 넘어간 거 아니야? 하지만 확인할 방법은 없었습니다. 이것이 북한 고아원 여성의 현실이었습니다. 평생 국가의 노동력을 바치다가 20살이 넘으면 누군가의 소유물이 되는 것. 우리에겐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거부하면 불순분자로 낙인 찍히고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지니까요. 그렇게 저도 20살이 되었고 제 차례가 온 것입니다. 결혼 통보를 받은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옆 침대의 명숙 언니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수진아, 괜찮아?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을 리가 없었죠. 명숙 언니는 25살이었습니다. 저보다 5년 먼저 고아원에 왔던 언니는 이미 두 번의 강제 결혼을 겪었습니다. 첫 번째 남편은 3년 만에 병으로 죽었고 두 번째 남편은 술주정뱅이에 언니를 때렸다고 했습니다. 언니는 도망쳐 나왔고 다시 고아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대가로 3개월간 독방 감금을 당했습니다. 수진아, 절대 순순히 따르지 마. 한번 넘어가면 끝이야. 평생 그자의 소유물로 살게 돼. 언니의 말에는 절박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방법을 찾아봐. 어떻게든. 그 다음 날부터 저는 원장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가끔씩 낯선 중국인 남자들이 고아원을 찾아왔고 원장과 은밀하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들이 떠날 때면 두꺼운 봉투가 오갔죠. 어느 날 밤 청소 당번이었던 저는 원장실 문이 열린 걸 발견했습니다. 원장은 자리에 없었고 책상 위에 서류들이 어지럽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순간 호기심이 이성을 이겼습니다. 서류 뭉치를 펼쳤을 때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고아원 여성들의 명단, 나이, 키, 외모, 건강 상태가 자세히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중국어로 된 메모와 금액이 있었습니다. 3,000위안, 2,500위안. 우리에게 가격이 매겨져 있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미 사라진 동료들의 이름 옆에 완료라는 도장이 찍혀 있었다는 겁니다. 제 이름도 거기 있었습니다.
김수진 20세, 건강 양호, 3,500위안, 대기 중. 그 아래 작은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죠. 당 간부 혼인 실패 시 중국 이전 예정. 모든 게 명확해졌습니다. 원장과 당 간부, 그리고 중국 브로커는 한 팀이었습니다. 고아원 여성들을 먼저 당 간부들에게 소개하고 거부하거나 실패하면 중국으로 팔아넘기는 시스템. 우리는 그저 상품이었던 겁니다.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급히 서류를 원래 자리에 놓고 방을 빠져나왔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복도에서 원장과 마주쳤고 원장은 의심스러운 눈으로 저를 봤습니다. 뭐 하는 거야? 청소하고 있었습니다. 원장 동무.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원장은 잠시 저를 노려보다가 지나갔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곳에 남아있으면 죽거나 팔려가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살고 싶다면 탈출해야 합니다. 목숨을 걸고라도. 탈북을 결심하는 것과 실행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였습니다. 북한에서는 무단으로 거주지를 이탈하는 것만으로도 중죄입니다. 국경을 넘으려 하다 잡히면 정치범 수용소, 최악의 경우 공개 처형입니다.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결혼식은 한 달 후로 예정되어 있었고 그 전에 움직여야 했습니다. 명숙 언니에게 조심스럽게 털어놓았습니다. 언니는 놀란 표정으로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수진아, 정말로 갈 거야? 얼마나 위험한지 알고 있어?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언니, 여기 남아있는 게 더 위험해요. 저 서류 봤어요. 우리 모두 팔려갈 거예요. 언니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나도. 내 이름도 있었어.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언니는 제 표정만으로 모든 걸 이해했습니다. 한참을 침묵하던 언니가 입을 열었습니다. 나한테 연락처가 하나 있어. 청진시장에서 중국 물건 파는 아주머니인데 브로커 연결해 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돈이 필요해. 중국 돈으로 최소 1,000위안은 있어야 해. 1,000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15만 원 정도. 평생 모아도 모을 수 없는 돈이었습니다. 저에겐 중국 돈으로 50위안도 안 되는 돈만 있었죠. 고민하던 저에게 언니가 작은 보따리를 건넸습니다. 이거 내가 모은 거야. 200위안 정도 돼. 너 가져가. 저는 거절했습니다. 언니, 안 돼요. 이건 언니 돈이잖아요. 하지만 언니는 강하게 말했습니다. 난 이미 늦었어. 두 번이나 도망쳤던 기록이 있어. 하지만 넌 아직 젊어. 너라도 나가야 해. 눈물이 났습니다. 평생 차별받으며 살아온 우리에게 이 작은 연대가 얼마나 소중한지. 저는 언니를 꼭 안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몰래 물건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옷까지, 신발, 국가에서 배급받은 비누까지. 시장 어귀에서 중국 물건을 파는 아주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언니가 말한 그 사람이었습니다. 저 중국에 가고 싶어요. 아주머니는 날카로운 눈으로 저를 훑어봤습니다. 고아원애지? 얼마 있어? 제가 모은 돈을 보여주자 아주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걸로는 부족해. 최소 800위안은 있어야 해. 절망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주머니가 제안했습니다. 내가 먼저 빌려줄게. 대신 중국 가서 내 친척 집에서 1년 일해. 그럼 빚 다 갚는 거야. 지금 생각하면 이것도 일종의 인신매매였지만 당시에 저에게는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이틀 후 아주머니가 다시 저를 불렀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밤 트럭이 올 거야. 중국으로 밀수 물건 실어 나르는 트럭이야. 거기 숨어. 국경까지 데려다 줄 거야. 거기서부터는 내가 알아서 강을 건너야 해. 토요일. 사흘 후였습니다. 마지막 밤 명숙 언니와 기숙사 동료들에게 조용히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말로는 할 수 없었지만 눈빛으로 전했습니다. 언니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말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작은 물건들을 쥐어줬습니다. 비스킷 몇 개, 양말 한 켤레, 작은 손전등. 살아서 자유를 봐. 명숙 언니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저는 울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울면 못 갈 것 같았으니까요. 2018년 10월 27일 토요일 밤. 제 인생에서 가장 긴 밤이었습니다. 저녁 8시 고아원 야간 점호가 끝났습니다. 불을 끄고 모두가 잠든 척할 때 저는 창문을 통해 밖으로 빠져나왔습니다. 1층이었지만 심장은 터질 것 같았습니다. 약속 장소는 고아원에서 3km 떨어진 폐공장 뒤편이었습니다. 어둠 속을 달렸습니다. 가로등도 없는 길, 달빛만이 유일한 빛이었습니다. 매 걸음마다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만약 순찰대를 만나면, 만약 트럭이 안 오면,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폐공장에 도착했을 때 낡은 트럭 한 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장 아주머니와 중년 남자 두 명이 보였습니다. 빨리 타! 속삭이는 목소리. 저는 트럭 뒤편으로 올라갔습니다. 짐칸에는 이미 사람이 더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정확히는 보이지 않았지만 서너 명쯤 되는 것 같았습니다. 모두 숨죽이고 있었죠. 트럭 위에는 중국산 물건들이 가득 실려 있었고 우리는 그 밑 좁은 공간에 몸을 숨겼습니다. 트럭이 출발했습니다.
비포장도로를 달리는 내내 온몸이 흔들렸습니다. 추웠습니다. 10월 말 북한의 밤은 영하로 떨어집니다. 옆 사람의 떨리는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할 수도 없었죠. 3시간쯤 달렸을까요? 트럭이 멈췄습니다. 검문소였습니다. 보안원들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거요? 운전사의 능숙한 대답. 청진에서 나선으로 물건 실어 나릅니다. 서류 여기 있습니다. 서류를 확인하는 소리. 그리고 무서운 말. 짐칸 확인해야겠소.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옆 사람이 작게 신음했습니다. 하지만 운전사가 뭔가를 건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거면 되겠소? 아마 뇌물이었을 겁니다. 잠시 침묵. 그리고 보안원의 목소리. 빨리 가시오. 트럭이 다시 출발했습니다. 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고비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한 시간을 더 달렸을 때 트럭이 완전히 멈췄습니다. 뒷문이 열렸습니다. 내려. 여기서부터는 걸어가야 돼. 밖은 완전한 어둠이었습니다. 산속이었죠. 안내인이 앞장섰습니다. 저 말고도 3명이 더 있었습니다. 젊은 남자 2명, 중년 여자 1명, 그리고 저. 우리는 산길을 걸었습니다. 비탈길이었고 어둠 속에서 몇 번이나 넘어졌습니다. 2시간쯤 걸었을까요? 안내인이 멈춰 섰습니다. 저기 보이는 게 두만강이야. 지금은 얼어붙어서 걸어갈 수 있어. 하지만 국경 초소가 있어. 저 불빛 보여. 저 초소를 피해서 가야 해. 강은 얼어서 흰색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감시탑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서치라이트가 돌고 있어. 빛이 지나가면 바로 엎드려. 움직이지 마. 빛이 다시 돌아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움직여. 알겠어? 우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 명씩 가. 동시에 가면 눈에 띄어. 첫 번째 남자가 출발했습니다. 얼음 위를 기어가는 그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서치라이트가 돌았습니다. 그는 멈춰 얼음에 납작 엎드렸습니다. 불빛이 지나갔습니다. 그가 다시 움직였습니다. 10분 후 그는 강 반대편에 도착했습니다. 두 번째 남자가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중년 여자. 이제 제 차례였습니다. 얼음 위를 기어가는 15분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시간이었습니다. 손이 얼어붙었습니다. 무릎이 시렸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서치라이트가 제 쪽으로 돌아올 때마다 얼음에 얼굴을 박았습니다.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들킬 것 같았습니다. 멀리서 군인들의 말소리가 들렸습니다. 요즘 탈북자들이 많다던데.
이 추운 날씨에 누가 강을 건너겠어? 그들의 대화가 저를 안심시키는 동시에 공포에 떨게 했습니다. 만약 발각되면 총을 쏠 겁니다. 주저없이. 마침내 강 반대편에 도착했습니다. 중국 땅이었습니다. 안내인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빨리 차로. 우리는 근처에 숨겨둔 밴에 올라탔습니다. 차는 곧장 어느 농가로 향했습니다. 연변 지역의 조선족 마을이었습니다. 집주인은 60대쯤 되어 보이는 할머니였습니다. 일단 여기서 며칠 쉬어. 한국 대사관 갈 방법을 찾아봐야 해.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할머니가 어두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얘야, 너 고아원 출신이지? 약속된 1년 노동 기억하지? 시장 아주머니와의 약속. 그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중국 공안이 탈북자 단속을 강화했어. 지금 움직이면 잡힐 수 있어. 최소 6개월은 여기 숨어 있어야 해. 6개월. 한국은 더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저는 그 집 지하실에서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절대 밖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밤에만 잠깐 집안일을 도왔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을 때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집에 낯선 남자가 찾아왔습니다. 중국인이었습니다. 할머니와 무언가를 논의하더니 저를 힐끗힐끗 쳐다봤습니다. 그날 밤 같은 집에 숨어있던 다른 탈북 여성이 제게 속삭였습니다. 조심해. 저 남자 브로커야. 탈북 여성들을 중국 농촌 남자들한테 팔아넘기는 놈이야. 나도 위험해. 다음 날 그 여성이 사라졌습니다. 할머니는 다른 안전한 곳으로 옮겼다고 했지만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또다시 인신매매의 위험이 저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북한에서 도망쳤지만 중국도 지옥이었습니다. 탈북자는 중국에서 불법 체류자입니다. 잡히면 북한으로 강제 송환되고 정치범 수용소로 직행입니다. 그래서 많은 탈북 여성들이 브로커들에게 이용당합니다. 신고당하지 않으려면 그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으니까요. 저는 결심했습니다. 여기서 더 있으면 안 됩니다. 할머니 집을 나가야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중국어도 못하고 돈도 없고 갈 곳도 없는데. 어느 날 밤 할머니가 전화 통화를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네, 20살이요. 건강합니다. 얼마에 가능합니까?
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창문을 열고 도망쳤습니다. 영하의 날씨에 얇은 옷만 입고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른 채 연변의 거리를 헤맸습니다. 조선족들이 사는 동네였지만 저는 누구에게도 말을 걸 수 없었습니다. 믿을 수 없었으니까요. 이틀을 굶었습니다. 추위에 쓰러질 것 같았습니다. 세 번째 날 아침 한 교회 앞에서 쓰러졌습니다. 조선족 교회였습니다. 목사님이 저를 발견했습니다. 아이고 얘야. 너 북에서 왔니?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목사님은 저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여기는 탈북자들을 돕는 비밀 쉼터야. 걱정하지 마. 우리가 한국까지 갈 수 있게 도와줄게. 처음으로 희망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한국까지의 여정은 아직도 멀고도 험했습니다. 교회 쉼터에는 저 말고도 6명의 탈북자가 더 있었습니다. 남자 둘, 여자 넷. 모두 한국을 꿈꾸며 이곳에 모였습니다. 목사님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한국 대사관은 베이징에 있어. 하지만 가는 길이 위험해. 중국 공안이 삼엄하게 감시하거든. 그래서 우리는 다른 루트를 이용해. 남쪽으로 내려가서 동남아시아를 거쳐 한국으로 가는 거야. 6,000km가 넘는 여정이었습니다. 중국을 관통해 라오스나 태국으로 가서 거기서 한국 대사관에 보호 신청을 하는 것. 위험했지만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우리는 출발했습니다. 목사님이 연결해준 브로커들의 도움으로 가짜 신분증과 여행 서류를 받았습니다. 절대로 중국어로 말하지 마. 들키면 끝이야. 첫 번째 구간은 기차였습니다. 연변에서 쿤밍까지 이틀. 기차 안에서 공안이 검문할 때마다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옆 좌석의 중국인 승객이 이상하게 저를 쳐다봤습니다. 너 조선족이야? 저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말하면 발음으로 들킬 테니까요. 쿤밍에서 다시 버스로 라오스 국경까지 비포장도로를 이틀 동안 달렸습니다. 멀미로 토하고 추위에 떨고 두려움에 잠 못 이뤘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라오스 국경. 밀입국이었습니다. 브로커가 국경 수비대에게 뇌물을 주고 우리는 밤에 국경을 넘었습니다. 정글을 걸었습니다. 뱀이 나올까봐 맹수가 나올까봐 무서웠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건 중국 공안에게 잡히는 것이었습니다. 라오스에서 다시 태국으로. 이번엔 트럭에 숨어서 짐칸에 15명이 넘게 들어갔습니다. 숨을 쉴 수도 없을 만큼 좁았습니다.
12시간을 그렇게 버텼습니다. 태국에 도착했을 때 브로커가 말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내가 알아서 해야 해. 방콕으로 가서 한국 대사관을 찾아가. 거기서 탈북자라고 하면 보호해 줄 거야. 하지만 새로운 문제가 생겼습니다. 같이 온 탈북자 중 한 명이 태국 경찰에게 잡혔습니다. 불법 입국자였으니까요. 그는 구금되었고 우리는 더 조심해야 했습니다. 방콕까지 가는데 사흘이 걸렸습니다. 버스를 타고 걷고 또 버스를 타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습니다. 돈이 없었으니까요. 태국어도 영어도 못했습니다. 그저 코리아 엠버시라는 메모만 들고 사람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마침내 한국 대사관 앞에 도착했습니다. 높은 담장, 태극기. 눈물이 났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2달이 걸렸습니다. 북한에서 출발한 지 석 달. 6,000km가 넘는 여정. 대사관 정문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경비원이 영어로 뭐라고 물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한국어로 대답했습니다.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 도와주세요. 경비원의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곧 직원이 나왔습니다. 북한에서 오셨어요? 이리로 오세요. 안전합니다. 대사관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직원이 물을 가져다 줬습니다. 괜찮으세요? 이제 안전해요. 우리가 보호할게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공포의 석 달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심사를 받아야 했고 한국으로 가는 절차를 밟아야 했습니다. 일주일 후 비행기 티켓을 받았습니다. 태국에서 대한민국 인천공항으로. 평생 비행기를 타본 적 없는 저는 설레면서도 두려웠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할 때 창밖을 봤습니다. 구름 위로 올라가는 모습. 이제 정말 자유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2019년 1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입국장으로 걸어가는 순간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정말 한국에 온 걸까? 이게 꿈은 아닐까? 하지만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통일부 직원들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이제부터 조사 과정이 있을 거예요. 긴장하지 마세요. 당신을 보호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하나원. 탈북자들이 한국 사회 적응 교육을 받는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3개월 동안 그곳에서 지냈습니다. 한국어 표현 교육, 자본주의 경제 교육, 사회 적응 교육. 처음엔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자유였습니다. 아무도 제 행동을 감시하지 않았습니다. 원하는 걸 말할 수 있었습니다. 원하는 걸 배울 수 있었습니다. 처음엔 이 자유가 두려웠습니다.
평생 감시받고 통제받고 명령받으며 살았는데 갑자기 선택하세요 라고 하니 당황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적응했습니다. 같은 처지의 탈북민들과 함께 지내면서 서로 의지했습니다. 어떤 분은 가족과 함께 왔고 어떤 분은 홀로 왔습니다. 모두의 사연이 달랐지만 우리는 같은 꿈을 꿨습니다. 자유롭게 살고 싶다는 것. 하나원을 졸업하고 서울에 정착했습니다. 정부 지원금과 임대 아파트를 받았습니다. 혼자 사는 집, 제 이름으로 된 집. 평생 고아원에서 살았던 제게는 꿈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습니다. 일자리를 구하는 게 어려웠습니다. 탈북민이라는 사실을 밝히면 거절당하기 일쑤였고 숨기면 나중에 발각될까 두려웠습니다. 학력도 문제였습니다. 북한에서 제대로 교육받지 못했고 한국의 학력으로 인정받기 어려웠습니다. 첫 1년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며 검정고시를 준비했습니다. 한국 사회가 낯설었고 사람들의 말투도 문화도 다 달랐습니다. 외로웠습니다. 북한에 두고 온 명숙 언니와 동료들이 그리웠습니다. 밤마다 악몽을 꿨습니다. 다시 고아원으로 끌려가는 꿈, 국경에서 잡히는 꿔, 중국에서 팔려가는 꿈. 깨어나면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심리 상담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겪은 트라우마는 당연한 겁니다. 시간이 걸릴 거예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 오는데 목숨을 걸었는데 여기서 무너질 수 없었습니다. 검정고시에 합격했고 야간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사회복지학과. 저 같은 사람들을 돕고 싶었습니다. 2023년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탈북민 지원단체에 취직했습니다. 이제 저는 다른 탈북민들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겪었던 어려움을, 제가 받았던 도움을 기억하며 지금 저는 자유롭게 살고 있습니다. 원하는 걸 먹고, 원하는 옷을 입고, 원하는 말을 합니다. 밤에 불을 켜고 잘 수 있고 인터넷으로 세상 모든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것들입니다. 가끔 북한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명숙 언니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고아원 동료들은 무사할까? 그들도 언젠가 자유를 맛볼 수 있을까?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 이 이야기가 단순한 흥미거리가 아니길 바랍니다. 지금도 북한에는 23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자유를 꿈꾸며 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관심을 가져주세요. 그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합니다. 저는 그것을 압니다. 목숨을 걸고 얻었으니까요. 감사합니다.